오늘은 저희 날입니다. 이 주제를 너무나 기다렸습니다.
육개장을 시키고 소주를 딱 까서 장례식을 치르자.
그래서 각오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영상을 찍고 와서 보니까 8% 10% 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말이 되나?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러니까 시장에 오래 살아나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급락만 피하면 부자 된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트렌드를 경제의 시선으로 풀어내는 ECO.스바 MC 박곰희입니다. 오늘은 저희 날입니다. 이 주제를 너무나 기다렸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하다 보면 투자에 너무 몰입하게 되고 많이 매몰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참 세상에 많은 걸 놓치고 살게 되는데요. 저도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너무나 좋아하고 제 인생의 동반자인 바로 주식기, 바로 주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식 얘기를 함께 나눠보기 위해서 많은 말씀을 해주실 전문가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HS 아카데미 대표 이효석이라고 합니다. 유튜브 채널은 이효석 아카데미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그 주식하는 방송인, 방송하는 주식인, 아프리카TV에서도 방송을 하고 있는 테이버라고 하고요. 유튜브 채널은 설명왕 테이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금융이라는 또는 투자라는 공통적인 게 있으면서도요, 참 다른 다양한 직업들이 많이 생겨 있어가지고요, 비슷한 듯 서로 다른 일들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저는 금융을 기반으로 유튜브가 지금은 사실 메인이거든요. 금융을 기반으로 지금 아카데미를 하시는 건요, 구체적으로 좀 어떤 일을 하시는 거예요?
과거에 이제 업계에서 펀드 매니저도 하고 애널리스트도 하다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아, 내가 누군가한테 이게 영향을 준다는 건 이런 의미구나. 그리고 영향 받는 사람들이 또 좋은 피드백을 해주시는 게 이런 기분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이걸 그냥 직업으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유튜브를 더 열심히 하기도 하고, 또 투자 교육도 이제 진심으로 제대로 한번 해보자라는 의미로 또 회사를 만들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 금융이 좀 업계에 있으면 너무 전문가들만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이런 게 밖에서는 그렇게 사람들이 필요로 하고 소중해 하는지를 좀 몰랐던 것 같기도 해요.
맞습니다.
저도 비슷한 그런 느낌을 위해서 지금 살다 보니까 유튜버가 된 것 같긴 한데요. 테이버님은 지금 하시고 계신 일들이 주로 어떤 일이세요?
저는 투자를 되게 천천히 하는 편이라서 제 투자만 하다 보니까 심심해서 방송을 하거든요. 저는 저 재밌으려고 방송을 하고 있다 보니까 약간 저의 즐거움을 위한 그런 방송을 하고, 그래서 방송 반, 주식 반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즐기시는 게 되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뉴스 봤을 때도 예전에 이랬었어요. 아, 주가가 이상한데 <laughs> 이거는 이건 정상적인 게 아니고 이거는 뭔가 주가 조작 같다라는 방송을 이제 하고 한참 뒤에 이제 라덕연 사태 이제 크게 났었죠.
이런 주식들은 조심하세요라고 영상 올려놨는데 그게 하필이면 이제 8개 종목 중에 5개 종목이었고, 그래서 좀 알려졌는데, 그러니까 저는 딱 마인드가 그거예요.
진짜 사기였던. 예. <laughs>
굳이 어렵게 굳이 위험한 걸 건들 필요는 없는데 이게 뭐가 위험한지를 모르니까 그런 거를 막 이렇게 말씀드리다 보니까 어느샌가 약간 좀 사이즈가 커져가지고 요새는 말하기도 좀 조심스럽고 <laughs> 전화도 자꾸 오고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투자라는 건 참 이게 가끔씩 너무 힘든 일이 생기죠. 아무리 잘하고 아무리 리스크 관리 잘하고 처음에 계획했던 대로 꾸준히 모아가고 있더라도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되면 너무나 당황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수치를 보니까요. 8월 5일에 코스피 지수가 44년 중에 최대 하락폭으로 증시 최악의 날로 기록이 됐다고 합니다. 정말 하루 동안 있었던 일을 아마 10년이 지나도 까먹지 않을 것 같긴 한데요. 혹시 그날 어떤 걸 하고 계셨나요?
전날 이제 하락을 할 거라고는 생각했는데 그 정도 하락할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죠. 아무도 아마 예상을 못했을 것 같고, 그래서 각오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영상을 찍고 와서 보니까 8% 10% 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말이 되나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좀 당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날도 그날인데 더 뚜렷하게 선명하게 기억되는 때는 코로나 때예요. 코로나 때는 진짜 심각했었잖아요. 근데 그거는 하루 이틀이 아니었었고, 그때 생각도 나고 막 그 여러 가지 또 그 이야기들이 떠오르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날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날 또 외부 촬영이 있어서 촬영하고 딱 집에 들어갔는데 거래가 정지인 거예요. 아, 어쩔 수 없다. 그러고는 이제 유튜브 방송을 켜서 바로 육개장을 시켰습니다. 육개장을 시키고 소주를 딱 까서 아, 장례식을 치르자. 그러고는 제가 이제 술도 먹기 시작을 했으니까 술을 먹다가 못 참고 월요일 종가라 그러죠. 월요일 이제 3시 한 15분, 20분에 쭉 빠져가지고 너무 많이 빠져 있는 거예요. 못 참고 저는 이제 방송을 켜놓고 매수를 눌렀습니다. <laughs> 저는 거기서 못 참겠다 이거는 이러고는. 결국은 항상 들어보셨을 텐데 이미 그 전에도 금요일 날도 폭락이 나왔고 목요일도 떨어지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미 반대매매라는 걸 주의해야 된다는 얘기가 많이 나왔었어요. 반대매매는 뭐냐 그러면은 내가 담보를 잡고 빚을 내서 투자를 했다. 근데 이 담보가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담보가 떨어지면은 증권사에서 전화를 합니다. 돈 더 넣으세요. 돈을 안 넣으시면은 이 담보를 그냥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게 반대매매인데 이 반대매매가 그 급락장 때 엄청나게 많이 터졌거든요. 어찌 보면은 그거를 못 갚으신 분들은 그날 개인 투자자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말 그대로 내가 원금이 막 40% 50%씩 날아가 버리는 그런 날이 됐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빚투는 조심해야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많이 드리는 편이고, 하락이 하락을 부른다라는 게 그런 날 벌어지는 일이니 이제 그런 날들은 어찌 보면은 현금이 있는 분들한테는 기회고, 그리고 어찌 보면은 이제 기존에 투자하시던 분들한테는 정말 인생에 몇 안 되는 악몽의 날, 그렇게 기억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날 이 모든 것들이 다 이제 모여가지고 정말 엄청난 하락을 만들어냈습니다. 시청자 중에서는요, 코스피 10% 떨어졌다는 이 정도가 어느 정도의 충격일지 잘 모를 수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좀 간단히 설명 좀 해주시죠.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주식이다 라고 생각해보면 삼성전자 주식을 사고 파는 거잖아요. 삼성전자는 여기서 일 잘하고 있어요. 직원들이 나와서 열심히 일하고 돈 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삼성전자라는 곳이 있고 이것을 여기서 그냥 거래를 하는 거죠.
이 두 개는 전혀 따로 움직이는 겁니다. 주식이 폭락을 하든 말든 다 회의하고 어디 뭐 반도체 가격 올랐냐 뭐 하고 만들고 뭐 하고 있단 말이야. 공장에서 막 돌아가고. 삼성전자의 가치가 그날 무슨 일이 있었다고 10%가 빠집니까? 혹은 10%가 오릅니까? 이런 일은 없죠. 그래서 1% 이내의 움직임을 보이는 게 일반적인데 이번에 보니까 전문 투자자들이 오히려 또 큰 손실을 봤다라는 얘기들이 있어요. 이게 전 세계 헤지펀드 중에서, 헤지펀드라고 하는 것은 진짜 막 전문가들 중에서도 전문가들 중에서 전문가들만 뽑아놓고 야 니네 잘해봐 이런 사람들을 모아놓은 곳이에요. 이 모아놓은 곳이라고 하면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 어떤 사람들을 모아놨을까? 주식을 진짜 잘하는 사람을 모아놨겠죠. 그럼 주식을 잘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요? 돈 많이 버는 사람일까요? 아니에요. 수익률을 안정적으로 만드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오늘은 10% 벌고 내일은 5% 빠지고 내일은 10% 오르고 5% 빠지고 이런 사람은 아니에요. 0.3% 오르고 0.1% 빠지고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뽑아요. 근데 놀랍게도 그 사람들 중에 두 명이 짐을 쌌다. 이번 사태 때문에. 그러니까 그만큼 어려운 시장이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그냥 보통 일은 아니었던 거죠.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잃고 이런 정도의 수준이 아니고 진짜 심각한 일이 일어난 건 맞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지수가 10%가 빠졌다는 건 결국 지수라는 거는 전체를 의미하잖아요. 전체가 10% 빠졌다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별 기업들의 주식은 15%, 막 20% 이런 것들이 허다하다는 거잖아요. 시청자분들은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10% 빠지면 굳이 그게 팔 일인가? 안 팔면 손실이 아니지 않는가? 기다리면 다시 올라왔고 대부분의 역사에는 그랬잖아요. 그렇게 배워왔는데 왜 그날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팔고 그 손실을 자처하게 되는 걸까요? 그 심리적인 것에 대해서 좀 고민이 좀 되는데요. 어떻게 생각 좀 드시나요?
이게 개인 투자자가 밑에서 못 버티고 판다는 거는 그냥 단순 심리입니다.
단순 심리.
네, 단순 심리. 아, 이거 내 돈인데 이게 사람들이 빠지면은 더 빠진다고 공포를 느낄 수밖에 없고 오르면 더 오른다라고 더 환희를 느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 그거는 개인들은 심리에 의해서 이게 하루 만에 내가 1억을 넣어놨는데 1,000만 원이 날라갔어. 9천이라도 건져야지 라고 해가지고 그거는 본인의 멘탈 때문에 매도가 나가는 건데 그 10%가 나오는 원인을 이해를 하셔야 그 멘탈 관리가 되고 그 원인이 뭐냐 그러면은 결국 지금 모든 게 알고리즘으로 엮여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는 이 상황에서 이게 우리나라 시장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 시장에 일본 시장에 뭐 엔비디아까지 다 넣어가지고 하나의 모든 그 수식처럼 이게 연속적으로 움직인단 말이죠. 엔화도 공식에 넣어놓고 그 다음에 나스닥도 공식에 넣어놓고 삼성전자도 공식에 넣어놓고 TSMC도 공식에 넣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하나가 움직이면 동시에 다다다닥 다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알고리즘에서 이게 빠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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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르르하고 빠져버리면은 그 상황에서는 아무도 안 사죠.
가장 중요한 건 항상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게 멘탈이고 심리예요. 그리고 멘탈과 심리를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뭐 우리가 공부를 여러 가지를 하는 거죠. 이번에 이제 급락이 나온 거는 오히려 전문가들이 더 당황할 수밖에 없었던 급락이었다. 한 일주일 주식 안 보신 분들은 제자리에 왔거든요. 그런데 이걸 매일매일 보는 사람들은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다가 오히려 더 실수를 많이 하게 된다. 그러니까 주식은 조금 여유 있게 하시는 게 좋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게 정리를 해보면 이런 거네요. 뭔가 하락을 만드는 요인은 다양하게 있고, 그리고 그게 뭔가 하나 툭 터졌는데 이 시장이라는 게 워낙 유기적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연쇄작용을 막 일으켰고, 그런 연쇄작용 때문에 하락하는 시장 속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하락한 채로 팔게 되는 실수를 또 했던 그런 하루로 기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소위 말하는 알고리즘. 야, 그냥 하던 대로 해. 그냥 계획대로 해. 이런 로직이 나오면 그냥 팔아. 이런 로직이 나오면 그냥 사. 이런 애들이 이제 이런 급락을 만든 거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또 전문가들 입장에서 이번 하락이 무서웠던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금융시장의 가격은 미래를 예상할 수 있다라는 거죠. 마치 인터스텔라 영화에 보면 두드리잖아요. 야! 스테이! 그러잖아, 스테이.
이번에는 이랬겠네요. 팔면 안 돼, 팔면 안 돼.
그런 얘기일 수 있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주가가 이렇게 빠지는 것이 혹시 미래에서 누군가가 야, 경기 침체 온다, 주식 팔아라 라는 신호를 보낸 것일 수도 있다라고 전문가들도 생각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정도 하락은 야, 경기 침체 아니면 안 올 텐데 라고 생각할 수 있었던 거고, 이렇다 보니까 여러 가지 감정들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복잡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나. 그래서 이게 주식시장이 미래를 예견해서 뭔가 신호를 준 건지 아닌지 이런 걸 판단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싶어요.
네, 신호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번에도 약간의 시그널은 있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7월 중순에 제가 들고 있는 주식을 좀 많이 비우게 됐던 게 엔화의 이슈도 있었고 뭐 트럼프가 총을 맞은 이슈도 있었고 다 있었는데 계속 시장을 주도해 나가던 엔비디아와 TSMC와 그다음에 ARM이라고 하는 그런 기업들, 메타라고 하는 기업들이 동시에 우리가 이동평균선이라고 부르는, 그러니까 우리 차트 분석에서 이동평균선이라고 그러는데 11 이동평균선을 동시에 다 깨고 내려왔어요. 한 번도 깨지 않았던, 한 번도 발생하지 않았던 이벤트가 엔화의 흔들림과 동시에 걔들이 뚝 떨어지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 상황에서 쭉쭉쭉쭉쭉쭉 매도가 터진 게 그 끝이 8월 초였다 라고 볼 수 있는데, 항상 주식시장을 보시면은 천천히 올라요. 그러다가 뚝 떨어집니다. 또 천천히 올라가요. 그러다가 뚝 떨어져요. 그러니까 시장에 오래 살아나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급락만 피하면 부자 된다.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똑같은 게 뭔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만 피하면은 내 자산을 보존할 수 있고, 거기서 그냥 또 남들보다 덜 벌어도 계속 벌면은 결국에는 여행 있는 삶, 맨날 말씀드리는데 여행 다니면서 놀 수 있는 삶, 그게 가능하다 보니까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급락 시그널에 대해서 계속 좀 고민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번에는 어떤 시그널 때문에 빠졌는가?
보통 보면 누가 <laughs> 트럼프 대통령 당선돼서 빠지고, 사드 터져서 빠지고, 옛날에 제일 많이 떨어졌던 게 9.11 때 뭐 그런 거 이제 있잖아요. 이유가 명확하게 있는데 이번에는요, 진짜 잘 모르겠는 거예요. 남들 하고 있는 이유들이 다 진작에 얘기 나왔던 리스크들로 시장이 이렇게 빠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 저는 뭔가가 경험과 너무 다르다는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너무 저는 고통스러웠거든요.
그걸 알고리즘 중심으로 말씀을 드린 게 그날은 모든 알고리즘 시그널이 다 매도였어요. 그냥 이만큼 빠진 거에 엔캐리도 엔화도 계속 빠지고 있어. 그리고 그날 우리나라는 10% 빠졌는데 그날 이게 니케이 같은 경우에는 13% 빠졌거든요. 일본이 더 빠지고 엔화가 더 빠지고 외환시장이 주식시장보다 훨씬 크거든요. 그러니까 더 큰 데서 지진이 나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 진짜 이제 그냥 완전히 다 박살나고 다시 올라가겠구나, 그런 얘기까지 나왔다가 지나고 보니까 뭐야, 그날이 마지막이었네? 이렇게 그냥 허무하게 끝나버린 거거든요.
약간 비유적으로 말씀드리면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누군가 쓰러졌어요. 병원에 실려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수치를 봤더니 혈압도 높고 콜레스테롤도 높고 다 안 좋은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이
간 수치도 높고 다 이제 완전히 박살나 있는데 다음날 링거 맞고 하루 자고 일어났더니 좋아져. <laughs>
<laughs> 볼 때는 집에 간 거예요. 그러니까 쓰러졌다는 건 너무 큰일 나는 거잖아요. 사람이 사실 죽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원인을 보면 콜레스테롤 때문인지 살 때문인지 혈압 때문인지, 게다가 그럼 이유가 뭐냐 하게 되면 이유는 또 이상한 데로 갈 수 있어요. 운동을 안 해서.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코로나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들이 지나고 난 뒤에 해석은 하지만 자본시장의 제일 핵심은 그래서 왜 팔았냐 왜 샀냐고 큰 돈을 가진 사람이 왜 이런 결정을 했냐는 큰 돈을 가진 사람만 알고 있어요.
뭔가 이런 식으로 이게 뭔가 우리 결과가 있을 때요, 그거를 설명할 수 있는 이유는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 과거의 경험들 더 많으시잖아요. 훨씬 많으시잖아요. 현업에 있으실 때요.
제가 2020년도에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코로나 때 코스피가 2200포인트에서 1450포인트까지 단기간에 이제 하락했었죠. 그러니까 하락한 폭을 보면 한 800포인트 정도 하락했으니까 코로나 때 주식시장에서 정말 큰 손실을 봤던 분들의 특징이 하나 있는데, 고점에서 주식을 많이 들고 있었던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알기로는 주가가 충분히 많이 빠졌다고 생각해서 2200에서 1700포인트까지 빠졌을 때 그때 돈을 빌려가지고 내가 풀 레버리지 해가지고 주식을 샀던 사람들이에요. 왜냐면 여기서 더 빠질지 몰랐거든. 1700에서 1400까지 빠질 줄은 아무도 몰랐어요. 그때 그래서 주식을 많이 샀던 사람들이 오히려 손실이 많이 났다. 이 얘기를 제가 드리는 이유는 이게 주식시장의 가격이 급등락할 때는요, 절대 크게 움직이면 안 된다. 아주 사더라도 조금 사고 <laughs> 팔더라도 조금 팔아야지, 항상 주가 바닥에서는 누군가가 에이 그러면서 주식을 팔아버리고, 항상 꼭지에서 누군가 에이 그러면서 사버려요. 그러면서 <laughs> 이제 누군가가 비이성적인 매매를 많이 하고 크게 하면 그게 항상 주가의 바닥과 고점을 만드는 것 같은데, 저는 이제 그 과정에서 큰 손실을 보지 않는 것이 저는 살아남는 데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큰 손실을 보게 되면 멘탈이 나가서 그 뒤로는 아무것도 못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생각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혹시 08년도 서브프라임 때는요, 혹시 현업에 계시지 않았어요?
네네, 있었죠.
어떤 거 하고 계셨어요?
그때는 이제 언론이나 시장에서의 분위기는 어떤 분위기였냐면은 미국에서 그때는 사태가 터진 거잖아요. 그래서 미국에서 서브프라임이라고 해가지고 야, 부동산 대출 중에서 잘 못 갚는 애들 쓰레기라고 한다면 그 쓰레기들 중에서도 제일 좋은 쓰레기를 모으면 괜찮은 거 아니겠냐 그러면서 서브프라임이라고 해서 그걸 또 금융상품으로 만들어가지고 비싸게 팔고 막 엄청난 버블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그게 순식간에 꺼지니까 아, 그때는 이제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 자본주의 끝났다. 자본주의 끝났어.
아, 그런 분위기였어요?
이제 미국은 이제 더 이상 끝났어. 자본주의가 끝났어.
미국이 끝났다고 그렇게 썼어요.
그렇죠. 왜냐면 미국 본진에서 본진이 털리니까. 미국이 본진이 털리니까 이거는 끝난 거죠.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정말 패배감이 짙었었고 이거를 더 이상 회복시키기는 진짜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때도 또 뭐 버냉키 형님이 나와서 내가 한번 해볼게 그러면서 돈을 쫙 풀어가지고 극복해낸 그런 경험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그래서 그때 이전과 이후는 세상은 또 완전히 달라졌다고 생각해요. 잘 생각해보면 왜 주가가 올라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떨어질까요? 경제가 성장하고 이런 건 이렇게 성장하거든요. 주가는 근데 이렇게 성장한 거예요. 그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괴리가 너무나도 커졌다. 근데 그 이유가 2008년 금융위기 때부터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어찌 보면 위기라는 것은 우리가 항상 급락하면서 우리를 힘들게 만들지만 조금씩 이 자본주의를 발전시켜 나가는 계기가 항상 된다라는 생각도 함께 드는 것 같습니다.